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썩 좋은 날씨는 아닙니다만은 이 고온 다습한 계절에 건강하게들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음, 사람에 관한 이야기인데, 개구장이 소년과 여인이라는 가르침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옛날 그 히말라야 산 속에 이 아주 돌팔매질을 잘하는, 지금 같으면 야구선수 같은 그런 개구장이 진짜 소년이 있었어요. 어느 날, 어, 그 산속 길을, 예전에는 다 그 머리에 물동이를 이고 이렇게 그 물을 길러 다녔지 않습니까? 여인네들이 물동이를 이고 가는 그 아름다운 여인을 발견한 이 소년은 또 장난기가 이제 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단한 돌멩이 하나를 딱 집어들고, 에, 그 물동이를 이제 맞춰 깨트리려고, 어, 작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좀 그 지혜로운 여인이셨는지 이미 이 소년의 그런 것을 간파를 하고 있었어요. 눈치를 채고 이 마을에서 뭐 아주 소문난, 어, 개구장이 장난꾸러기 버릇을 내가 오늘은 단단히 좀 고쳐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에, 그 여인은 이제, 아, 그 소년이 돌팔매질을 하면 그 돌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미리 알았으니까 피했습니다. 예, 걸음도 이렇게 곧장 걸으면 맞기가 쉽지만 갈지자로 걸으면 맞추기가 어렵듯이, 소년은 이제 그 맞추지를 못하고 피하고 아무래도 눈치를 챈 것 같아서 소년도 눈치가 빨라서 도망가려고, 예, 겁이 덜컥 나서 달아나려고 했지만 어느새 이제 그 물동이를 이고 가던 여인이 물동이를 내려놓고 소년을 붙잡았어요. 여러 이렇게 여인은 그 소년을 보더니 부드럽게 이제 말을 합니다. 아이고 이런, 너는 신발도 신지를 않았구나. 발을 좀 씻어야 되겠구나 하면서 물동이에 에, 담긴 물로 소년의 발을 씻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소년한테 물었어요. 너 지금 네가 발 씻은 이 물을 마실 수가 있겠니? 하니까는 소년이 하는 말이, 소년도 그 생각이 있는 아이인데, 아니 내 발을 씻은 더러운 물을 어떻게 마십니까? 못 마십니다. 하고 소년이 이제 대꾸를 합니다.
그럼 이 물동이에 발을 담그고 있을 수는 있겠냐? 그러니까 아니요, 안 담글래요. 자기가 씻은 그 물동이인데도 자기 발을 어, 안 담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 어, 여인이 하는 말씀이, 그래, 원래는 이 그릇도 깨끗한 그릇이고 또, 어, 물도 깨끗하였는데 이 너의, 너의 그 맨발로 다니는 더러운 발을 씻었으니까 예, 물동이도 그렇고 물을 못 쓰게 되었구나. 그 여인은 그 물동이를 가뿐히 이렇게 들더니, 옛날에는 항아리지 않습니까? 그냥 길바닥에 내동댕이를 쳐서 깨트려 버렸어요. 그러고는 소년한테 묻습니다. 어떠냐, 물동이가 깨졌는데 네가 볼 때는 아깝지 않냐? 이렇게 이제, 예, 소년한테 짐짓 물었어요. 그러니까 소년이, 예, 말을 하기를, 어차피 더러워진 그릇인데 그리고 더러운 물인데 뭐가 아까워요? 나는 아깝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인이 하는 말이, 그래, 바로 그것이다. 한번 더러워진 물이나 깨진 그릇이 이렇게 깨트려도, 어, 더러워진 그 그릇이 이렇게 깨버려도 아깝지가 않듯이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란다. 사람도 한번 쓸모가 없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도 그 사람을 사랑해주거나 찾지를 않는단다. 이렇게 이제 조곤조곤 차근차근 차분차분 얘기를 하니까 소년은 크게 정말 깨우치면서 아주 그 착하고, 어, 좋은 사람이 되어서 그 나라의 큰 일꾼이 되었다라는 이런 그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그렇죠. 한번, 어, 저는 못된 놈이야 이렇게 낙인이 찍히면 그거 원상복구 회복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재미로 양치기 소년 옛날에 그 뭐 그런 우화도 있지 않습니까? 매일 거짓말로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다 해서 사람들이 구하러 오면 늑대는 없고 거짓말을 해서 혼자 웃고 도망가고 도망가고 했는데, 정말로 늑대가 나타나서 이 소년은 죽을 힘을 다해서 늑대가 나타났다고 소리를 지르고 다니는데도 결국 사람들은 아무도 믿어주지 않아서 그 소년은 그만 늑대에게 잡혀먹히고 말았습니다. 한마디 내뱉는 이 말이 참이 아니면 거짓 둘 중에 하나예요.
처음 한두 번, 두세 번은 사람들이 속아주지만, 아니 속을 수가 있지만 되풀이가 된다면 그 사람을 더 이상 신용하지도 않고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정을 주거나 가까이 하지 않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